예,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뭐랄까요, 거룩한 탄생, 정말 경이로운 탄생을 기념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 사건은 우리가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가지만 이건 놀라운 사건이고 경이로운 사건이고 다시 경험되지 못할 그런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보다 더 놀라운 사건을 어쩌면은 살아생전에 경험할 수 있는, 있을 수도 있는 더 놀라운 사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사건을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구름 타고 오시고 온 천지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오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사는 것이 바로 이 성탄을 기념하는 것이고 우리가 또 주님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도적이 오는 것은 목적이 있다. 그리고 내가 오는 것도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는 것이고 죽이는 것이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살리려는 것이고 더 풍성한 예수님의 생명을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도적도 오고 예수님도 오셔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나 도적이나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경험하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고 또 우리의 대적 마귀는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나 도적이나 도적으로 대비되는 사단은 우리 인간처럼 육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본질상 그 영에 속한, 보이지 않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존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보이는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사건을 오늘 우리는 기념하고 있고 그것을 성탄이라 성육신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영원 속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럴 이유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딱 하나, 오늘 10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온 것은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얻어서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예수님 본인이 그렇게 고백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 오시지 않아도 예수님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온이보다 더 어린 그런 영아의 어머니 태중을 입고 가장 나약한 존재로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왜 오셨다고요? 무엇 때문에 오셨다고요? 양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이 아니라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오늘 본문 11절 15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나는 죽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전능하신 하나님, 보이지 않는 세계 영에 존재한 계시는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죽으러 오셨는데 그 이유는 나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에게는 생명을 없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생명, 그 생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과 맞바꾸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탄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보이는 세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분, 영으로 계신 분이 보이는 세계, 보이는 육체를 입고 오셔야만 했던 이유, 그것은 우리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 죽으심으로, 그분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도 되지만 그것이 한자로는 영원한 영자도 되지만은 영영, 다시 말해서 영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속에 영의 생명을 영원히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영의 생명을 얻을 뿐, 회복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소유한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은 그 생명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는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셨다고 갈라디아서 그렇게 고백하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영으로 계셨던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서 너무너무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눈에 보이는 세계를 살아가는 그런 은혜도 누리고 있지만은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 곧 영의 세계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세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 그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믿음으로 영의 세계와 교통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교회는 다니기는 하지만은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영과 하나님과 영으로 계신 하나님과 교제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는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왜 같이 교회를 다니는데 이런 결과가 나는 것일까요? 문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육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속에서 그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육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려고 하고 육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해하려면은 이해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이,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원리는 무엇이냐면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음으로 보는 것이 믿음의 원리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세계관이나 이 세상의 어떤 논리나 학식 가지고, 그리고 우리의 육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경험하려고 해도 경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의 세계는 성경에서 너무너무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그리고 천사의 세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탄의 세계, 이 모든 세계는 영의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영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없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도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 그것은 뭐냐 하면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세계를 믿음으로 보기 위해서 훈련하고 공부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서 활성화되도록 그것이 우리가 훈련하고 그리고 연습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예배고 믿음 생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영으로 계신 우리 하나님을 끊임없이 우리는 갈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더 크게 열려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성경을 공부하고 또 묵상을 나눈 것 아니겠습니까?
몇 년 전에 저하고 아주 시골에 어렸을 때 친한 친구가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교적 젊은 나이에. 너무나 착한 친구였죠. 그런데 그 친구는 세상을 너무 좋아해서, 술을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담배를 어렸을 때부터 피우고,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너무너무 사랑해서 육이 원하는 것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몸이 금방 망가져서 도적이 취하여 가지고 가버리더라고. 제가 이 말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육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취하게 되면은 도둑은 우리의 육을 도둑질해 가는 것, 그것이 도둑이 오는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죽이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오시는 것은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을 회복시켜서 풍성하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사는 것. 그래서 육을 사랑하는 사람, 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육을 죽이게 됩니다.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을 따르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영의 일을 생각하게 되면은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풍성하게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의 그 풍성함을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자신과 교제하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대방을 잘 알아야 되잖아요. 누구를 친구를 사귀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사귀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잘 알 때 더 잘 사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잘 아는 방법이, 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고 끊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어디 있는가요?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보지 않고 성경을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그 소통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것이 성경 아니겠습니까? 2022년이 저물어 가고 있는데 이제는 2022년에는 우리는 하나님과 더 소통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 위해서는 성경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한 가지 또 다른 방법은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없어요. 왜 기도해야 되냐면은 기도는 영의 세계로 들어가는 입문이기 때문에.
기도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는 영의 세계를 보는 눈이 생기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왜 안 할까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확신이 찬 사람들, 쉽게 말하면 자아가 강한 사람들, 기도하지 않고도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무 연약하여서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혼이 강한 사람, 혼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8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영으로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육으로는 아무리 지혜가 있고 어떤 지위가 있고 물질이 있고 아무리 잘생기고 키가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우리가 묵상 나눔 하겠지만은 10장에 보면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 나는 문이다. 나는 문이다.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예수님 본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그 문을 활짝 열고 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탄을 맞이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다, 이것은 보이는 세계를 살아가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고 그 세계를, 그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크리스찬 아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십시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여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렇습니다. 보이는 세계는 우리 잠시 다 지나갑니다. 연세 드신 분들에게 여쭤보면은 세월이 너무너무 빨리 흐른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청년의 때, 저는 어렸을 때도 왜 이렇게 어른이 안 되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육신을 입고 이 성탄을 기념하고 축복하는 이날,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구원주가 되시기 위해서, 그리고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2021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2022년을 새롭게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복음이신, 이 생명이신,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2022년도 한번 멋지게 한번 동행해 보겠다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이 성탄절에 오신 육을 가지고 오신 이 예수님의 이름을 더불어서 여러분의 축복합니다. 내년에는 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